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1년 12월 8일 오전 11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시황 분석 및 차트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 6,300만 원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네, 6,300만 원, 네, 어저께 말했던 것처럼 비트코인 6,400만 원, 이 121선을 터치를 하고, 네, 비비거나 아니면 위로 뚫고 올라가서 6,600까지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거나 뭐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그림을 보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6,300만 원대에서 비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지금대로 가면은 조금 더 길게 떨어지기 조정보다는 횡보하면서 조정을 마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조정을 받을 때는요, 가격적으로 떨어져서 저항 자리를 확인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예, 떨어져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이평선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횡보하고 터치해 준 다음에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지금으로서는 비비면서 기다리면서 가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현재 김프 같은 경우는요. 현재 김프 같은 경우는 5% 후반대, 또 6% 초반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네요. 네, 김프는 어저께 대비 조금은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같은 경우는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5만 불, 5만 400달러 이 정도를 유지해주고 있네. 해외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트 도미넌스는 41.5%, 비트 도미넌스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떨어졌네요. 네, 뭐 비트 도미넌스가 빠진다는 소리는 알트들한테 자금이 쏠린다고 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픈리 dominance가 뭐예요? 라고 하는데요. dominance는요, 비트 dominance는 비트코인 또 암호화폐에 들어와 있는 전체 투자 자금들 가운데 비트코인이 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네, 전체 시드 중에 비트코인이 현재 41% 정도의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어떤 거 볼까요? 예, 비트코인이 전체 거래소에서 어느 정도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것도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지금 엄청난 물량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예, 거래소의 비트코인의 물량이 씨가 마르고 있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잠시만요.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요. 잘려가지고 프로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예, 프로 차트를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저께만 해도요, 그 물량이 요 정도까지 있었습니다. 그 물량이 어저께까지 요 정도였거든요. 예.
어저까지 물량이 요 정도까지였습니다. 어제까지 물량이 여기 이전 저점 자리 밑에서 요 정도 있었거든요. 오늘 잘 안 되네요. 이 정도 있었거든요. 하루 사이 이만큼이 더 빠진 거예요. 지금 하루 사이에 이 정도의 물량이 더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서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소리는 장기 투자자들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팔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에 관해서도 충분히 인지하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트들의 움직임도 좀 살펴보면요. 알트들은 뭐 비트토렌트가 오늘 또 1등으로 날아가고 있네요. 비트토렌트는 제가 어저께도 말했던 것처럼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저께는 4원대로 올렸다가 엊그저께는 4원대로 올렸다가 3.8, 3.7에서 놀다가 또 4원을 확 넘겼죠. 오늘은 이제 5원을 넘겼잖아요. 이제 5원을 넘겼다가 이제 4.7, 4.8에서 놀다가 5원을 확 넘겨서 내일은 6원쯤에서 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호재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것 같고요. 오늘은 또 그동안 안 올라갔던 친구들, 리스크톤 뭐 이런 친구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트론도 그렇고 코박도 그렇고 낸도 그렇고 올라가지 않았던 친구들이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몇몇 분들이 이제 오늘 뭐 오브스 안 간다 어쩐다 얘기 있을 거예요. 네, 오브스 같은 경우는 가격 보니까 120원대에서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오브스 같은 경우는 120원대에서 잘 지켜주고 있어요. 어저께 오브스에 관련된 제가 특별 방송하기 때문에 뭐 관심이 많을 텐데 어저께 방송을 통해서 오브스가 세력이 뭐 물량을 털어먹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량도 터지지 않았고요. 120원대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뉴스들을 좀 살펴볼게요. 새로운 뉴스들이 뭐가 있는지. 네. 특별한 뉴스가 있을까요? 뭐 NFT 관련된 뭐 계속해서 낙찰되고 있고, 가격이 많이 비싸게 매수 매도하고 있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네. 지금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그 솔라나인가요 이게요? 예, 아무튼 SOL을 많이 구매했다라는 것도 아침에 나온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 채권 3억 달러 투자 구두 약속, 목표 30% 채워. 제가 처음에 엘살바도르가 이 법정화폐로 비트코인을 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했잖아요. 그때 제가 했던 얘기 중 그게 있었죠. 엘살바도르는 나중에 생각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투자 성공할 수 있다라고 했죠. 엘살바도르가 법정화폐로 지정한 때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상당히 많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네, 국가적으로 투자 성공이죠. 네, 뭐 엘살바도르가 법정화폐를 한 게 뭐 잘했다 못했다 그걸 떠나서 현재까지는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엘살바도르에 있는 많은 국민들은요, 해외에서 일을 하고요, 그 자금을 엘살바도르로 송금을 해가지고 엘살바도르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약간 이런 경제활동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금융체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해외에서 달러를 벌어서 엘살바도르 보내면요, 수수료가 30%, 40%, 심지어는 50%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송금을 해도 힘들었던 거죠. 엘살바도르 살고 있는 가족들은요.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얼마를 보내든지 간에 상관없이 전송 수수료가 10,000원에서 20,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엘살바도르로 만약 송금을 하면은 현금을 가족들 받기까지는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2주가 걸릴지 몰랐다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을 보내자마자 1시간 이내로 또 하루 아무리 오래 걸려 하루 안에 가족들이 그 돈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엘살바도르가 법정화폐를 선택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해외 송금 때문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네, 지난 1시간 동안 모든 거래소를 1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출금, 우리 조금 전에 확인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뉴스도 필요한데요. 제가 보고 있는 on-chain 데이터들 여러분들 충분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도움이 돼요. 남들이 뭐 보면은 뉴스 같은 경우도 계속 출금하는 모든 양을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가 있냐면 뉴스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비트코인이 유입이 됐다, 입금이 됐다라고 방송이 떠요. 뉴스가 떠요. 그래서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은 물량 자체가 늘어난 게 없거든요. 그 얘기는 뭐예요? 입금이 된 만큼 그만큼의 수량이 출금도 됐는데 뉴스에서는 출금된 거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거래소에 많이 입금이 됐네? 그럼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뉴스를 믿지 마. 뉴스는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요. 전체적인 내용은 실제 눈으로 확인하는 작업 꼭 필요합니다. 확인이 안 되세요. 제가 방송할 때마다 매일매일 on-chain 데이터를 가지고 뭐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움직임 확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방송 오셔서 보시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네, P2E 크립토 마인즈 7일간 99% 폭락. P2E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있죠. P2E 게임은, 그러니까 P2E는요, 게임 안에서 사람들이 거래를 하면서 뭐 NFT를 사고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를 보통 P2E 시스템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얘기예요. P2E가 최근에 뭐 샌드박스라든지 뭐 엑시 인피니티 이런 걸 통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그거는 걔네들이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제 P2E가 올라간다니까 너도 나도 우리도 P2E 게임이다, 우리도 P2E 게임이다 하면서 등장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새롭게 나오는 P2E 게임들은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현혹되지 마세요. P2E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 P2E 중에서도 쉽게 말하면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가 뭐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뭐 슈팅 게임도 있고 뭐 전략 게임도 있고 여러 가지 RPG 게임도 있고 여러 가지 게임 장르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전략 게임이 만약에 성공을 했다고 합시다. 그렇다면은 여기저기서 우후죽순 전략 게임들이 막 탄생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전략 게임이라고 만든 모든 게임들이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중에서 한두 개 상위권에 있는 몇몇 전략 게임들이 성공을 하는 거지 전략 게임이라고 해서 모든 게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P2E는요, 그런 하나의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장르, P2E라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는 거는 안 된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네, 바이낸스 라투아니아에서 기관급 custody 서비스 론칭한다. 바이낸스가 여기저기 뭐 손 안 벌리는 곳이 없죠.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바이낸스가 주요 국가들에서는 많이 퇴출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한국어 서비스 못할 정도로 퇴출을 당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라투아니아 같은 중소 나라에 가가지고 이런 서비스들을 계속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그냥 살기 위한 발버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 시카고 옵션 거래소 CFO 성장 분야로 암호화폐 지목. 실제로 시카고 CME라고 하죠. CME. 네, CME 거래소에는 비트코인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암호화폐들도 앞으로 많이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레이스케일 암호화폐 운영자산 482억 달러, 어저께보다 좀 많이 올라갔죠. 네, 어저께는 좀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다시 말하지만 이거는 매입한 가격도 있겠지만 매입한 것보다는요, 예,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거기에 따른 가격 상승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바이든 암호화폐 회론자 OCC 청장 후보 사퇴 요청 통과시켰다. 네, 암호화폐를 <laughs> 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을 퇴출시켰다는 얘기네요. 네, 금융 매니저 암호화폐 거래장 포함 뉴욕 카지노 입찰 계획서 제출 예정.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얘기지 저거는. 네, 호주 재무장관 자체 암호화폐 개발 고려 중. 이제 국가들이 본인들의 암호화폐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뭐 블록체인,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라기보다는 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분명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블록체인 기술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우리가 기존에는 어떤 계약을 쓸 때 그 계약서를 계약자, 계약 당사자, 그리고 상대방 이렇게 뭐 두 장 내지 아니면 세 장 정도를 만들어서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그건 그 중에서 한 명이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세 명이 다 잊어버리면 그 계약은 그냥 사라지는 것이 됩니다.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불안은 하죠. 네, 근데 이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이 계약서가 수백 장, 수천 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다 조각을 내요. 그리고 각각 수많은 사람들이 노드를 운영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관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 누군가가 그 계약서를 수정하거나 아니면은 훔치기 위해서 수백 명, 수천 명이 가지고 있는 그 계약서들을 다 해킹을 하거나 다 훔쳐야 됩니다. 근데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보안성이 좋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신뢰성도 좋은 거죠. 예, 그거를 조작을 아무도 못했을 테니까. 누가 잊어버리지도 않고 또 누가 조작도 못하기 때문에 보안성과 신뢰성 이 두 가지 모두를 갖게 되는 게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거든요.
예, 그래서 현재 뭐 국가들도 그러고요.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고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코인 가지고 사기치는 인간들이 있기 때문에 문제죠. 네, 미국 증시는요, 어저께도 상승 마감으로 마감이 됐네요. 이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뽀야, 너는 맨날 미국 증시랑 코인이랑 상관없다고 했잖아. 네, 상관이 없습니다. 실제적으로는. 근데 최근에는 가격이 떨어진 게 투자 심리의 저하였기 때문에 코스닥이든 나스닥이든 금이든 무엇이든 일단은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을 풀기 위해서는 좋은 기사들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각각의 평가를 받을 수 있겠죠. 네. 펜다라 캐피탈 CEO 채권 시장 폰지 사기에 비유하면서 오히려 채권 시장에 폰지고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게 더 낫다라는 얘기를 했나요? 예. 그리고 레이 달리오 세계 최대의 헤지펀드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레이 달리오 이름이 이렇게 길어요. 아무튼 세계 최대 펀드 CEO가요. 암호화폐 등 포트폴리오 다양하게 투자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테조스가 많이 올라갔죠. 테조스가 많이 올라간 거는 유비소프트에서 테조스 기반의 NFT 플랫폼을 출시했다라는 기사가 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테조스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테조스 기반이잖아요. 테조스 기반. 유비소프트에서 테조스라는 코인의 노드를 이용을 해갖고 NFT 플랫폼 출시한 거예요. 테조스가 이거를 만든 것도 아니고 NFT 출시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어저께 이 기사가 뜨자마자 테조스가 많이 올라갔죠. 그 이유는 뭐예요? 예, 사람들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막 올리는 겁니다. 예, 그냥 재료만 될 것 같으면 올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 항상 조심해라고 했습니다. 예, 이거 항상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테조스 기반, 무슨 기반, 무슨 기반, 이거 조심해라. 이거 문제 된다. 아무런 상관없다. 사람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걸 알아차리게 됩니다. 오늘 테조스 가격 어때요? 좀 빠졌나요? 테조스 어때요? 어저께 엄청 올라가던데. 테조스 이제 슬슬 약간 빠질 가능성 큽니다. 테조스 가지고 계신 분들 차트로만 보면 올라가는 차트예요. 차트로만 보면 올라가는 차트인데 지금 저 테조스가 어저께 올라간 시간대가 3시 전, 3시, 어저께 1시 이후에 막 올라갔거든요. 아마 저 테조스 기반 저 기사가 뜨고 그 소문이 나면서부터 올라간 거라고 약간 보여요. 테조스는 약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테조스 가지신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잠깐 조정이라 얘기 드린 거고요. 테조스는 이미 다른 코인 대비 4월에 대한 전고점도 뚫었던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네, 차트로만 보면은 테조스 올라가는 자리긴 하네요. 예, 지금 자리에서 떨어질지 비빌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테조스 막 여기서 엄청나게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은 힘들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 조금 길었네요. 오늘 뉴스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뉴스 브리핑 하는데 많은 도움과 힘이 된답니다. 네, 저는 그럼 조금 있다가 점심 먹고 방송할게요. 오늘은요. 점심 먹고 방송할 테니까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